안녕하세요. IMC 강남 클리닉입니다. 치매의 원인이 되는 병으로는 대부분이 알츠하이머성 치매이고 혈관성 치매와 기타 치매로 분류됩니다. 치매와 건망증의 차이는 뇌의 질환이며 경험한 사건 전체나 중요한 일도 있고 힌트를 주거나 나중에 생각해도 거의 기억을 하지 못하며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고 간호를 필요로 합니다. 알츠하이머병의 지금까지의 진단 방법은 우선 인지기능과 신경심리검사부터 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상 소견이 보이면 전문의가 육체적, 인지장애에 의한 일상생활 능력을 평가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뇌 MRI, CT 검사와 기타 혈액 검사를 하고 또한 바이오마커 등을 검사하였습니다. 뇌 척수액의 아밀로이드 베타 1-42 농도를 검사하여 진단에 참고하였으며 아밀로이드 PET 검사를 하여 뇌에 베타 아밀로이드 축적을 촬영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아밀로이드 PET 검사는 비용이 비경제적인 단점이 있으며 전 임상 단계에서 알츠하이머의 진행 가능성을 진단하였습니다. 치매 진행 과정 중 뇌 상태를 보면 정상인은 조직을 손상시키는 단백질인 아밀로이드가 쌓여있지 않지만 알츠하이머 치매가 걸리면 측두엽에서 시작해서 전두엽, 후두엽, 두정엽으로 아밀로이드가 쌓여갑니다. 최근에는 피검사로 간단하게 치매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소량의 혈액을 채취하여 그동안 검사를 하지 못한 혈액 내의 아밀로이드 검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저위험, 경계, 고위험으로 분류되며 고위험인 경우에는 적극적인 치매 예방요법이 필요합니다. 검사 결과는 위와 같습니다. 고위험 상태가 나오면 예방을 위한 치료를 시작합니다. 간단한 피검사로 치매 위험도를 파악하여 치매 예방을 합시다.